안녕하십니까, 코인드랍입니다. 오늘은 PROVERS 공식 사이트 오픈 airdrop입니다. 첫 번째 airdrop 이벤트입니다. 우선 여기 뭐 프로벌스에 대한 내용은 읽어보시면 되고, 지금 현재 보상풀은 총 삼십만 TKLE 코인이 지급이 됩니다. 그리고 당첨자는 무작위로 랜덤으로 천 명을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어떻게 보상을 받는지 이렇게 나와야 돼, 나와 있고, 아래에 이 업무를 저와 같이 함께 진행해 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이벤트 일정은 유월 이십삼일부터 칠월 십삼일까지 기간인데, 이벤트는 조기 마감될 수도 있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네, 우선 지금 나와 있는 이 업무들로 저와 같이 한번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총 여덟 가지 업무입니다. 저와 같이 진행해 보겠습니다. 트위터에서 PROVERS official follow, 네, 따르다, 네, 팔로우하기, 네, 창을 닫아 주시고요. 예, 계속하다. 트위터에서 PROVERS official retweet 확인. 끄고 나면 여기 아래에 보면 리트윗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됩니다. 네, 리트윗이라는 게 있고 이거를 클릭해 주겠습니다. 네, 그러면 창을 닫으시고 다시 돌아오셔서 계속하다, 아래에 있는 계속하다를 눌러, 눌러주세요. 그 다음에 디스코드에 참여하세요. 네, 우선 디스코드에 들어왔습니다. 네, 디스코드에 입장을 하시고 디스코드 방을 나가신 뒤에 현재 페이지로 돌아와서 오겠습니다. 백서 읽기, 프로벌스에 대한 백서입니다. 네.
뭐 쭉 읽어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또 창을 이제 뒤로 가기를 하셔서 네, 백서를 읽고 공식 페이지 방문. 네, 우선 방문을 하셨죠. 네, 그러면 다시 뒤로 가기. 그 다음에 미디움에서 프로버스 오피셜 팔로우. 네, 네, 따르다 나와 있습니다. 네, 여기 있죠. 네, 눌러주겠습니다. 우선 미디움이라는 곳에 가입이 안 되어 계신 분들은 미디움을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뭐 구글에서 가입을 하시든 뭐 이메일로 가입하시든 다른 방법으로 가입하시든 가입 절차는 간단하오니 그 가입을 진행하시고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따르다를 눌렀습니다. 네, 미디움에서 여기 아래에 보시면 여러분들의 프로필이 있고 위에 보시면 이렇게 프로필에 대한 내용이 나옵니다. 눌러서 복사를 하시고 네, 링크 주소 복사, 링크 텍스트 복사 뭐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복사를 하시고 이거를 붙여 넣어 주시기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붙여 넣어 주시고 여러분들 프로필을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계속하다를 눌러 주시고 도전하고 싶은 직업들이 쭉 있습니다. 아, 작업들이 있습니다. 뭐 여러분들의 뭐 취향에 맞게 뭐 작업을 눌러 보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어, 악기를 연주하다를 클릭하겠습니다. 네, 메타마스크 클러치 지갑 주소. 여러분들 중에 가지고 계시는 메타마스크 지갑의 주소를 복사를 하여서 여기에다가 붙여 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메타마스크 이알씨 이십, 이더리움 이십을 주소를 집어넣었습니다. 네, 모든 항목은 다 완료가 되었고 여러분들께서는 우선 날짜 칠월 십삼일까지 기간이 좀 남아 있으니 천천히 기다려 보시는 걸 기다려 보시겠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인드랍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